오빠, 오빠, 오빠.
아직 정확하게 돌아오진 않았죠.
행사하고 있어.
행사 가고 있다고?
행사 가고 있네.
지금 무의식 중이지.
네.
지금
안 깼어요.
어.
어디야? 어디로 갔는데?
충청.
충청도 행사 가고 있대.
오빠 운전하는데 누가 똥침 안 하더나?
의자가. 의자가.
아, 저기 막 헛소리 하는구나.
네. 어. 추가열 선생님 뒤에 계시나?
언니 네 행사였어.
내 행사였어. 오빠, 운전 조심해서 가.
응.
아이고.
그 연습해라 뒤에서.
노래 연습하래요.
무의식인데 동생 챙긴다.
응, 알겠다. 오빠 내 노래 연습하고 있을게.
응.
아이고.
그래, 오빠 걱정되지.